하나, 둘, 셋.
오, 맛있겠다. 냄새 쩐다. 오.
와, 진짜 맛있겠다. 내가 먼저 기미 해볼까?
좀 바꿔놓을까요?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초보 선장님 들어올 기미가 안 보이세요.
야, 이거 하긴, 하긴 더워.
<laughs>
야, 그리고 있잖아. 되게 많아.
아깝잖아요.
사- 이게 개수가 엄청 많아서.
맞아, 지금. 아, 이제 무게 재시는구나. 몇 킬로예요?
내용물만 사십 킬로그램.
아, 바구니 무게 빼면 사십 킬로그램?
네. 그러니까 바구니까지 사십사 킬로그램.
와, 바구니가 사 킬로그램나 나가요?
삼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 주는 거야.
어. 아, 조금 더. 한국에 산지 얼마나 됐어요?
이 년, 이 년 반.
아, 이 년 반이요? 어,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아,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르바이트.
서른여섯 살.
오늘 이제 저희 양미리 전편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양미리 조업 갔다 왔는데 오늘 사실 메리 크리스마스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다 뭐 일하시고 계시니까 지금 좀 추울 수 있으니까 어묵탕 한번 끓여드리는 걸로, 그거라도 이제 조금 이렇게 해서 뭔가 따뜻한 크리스마스 될 수 있도록.
어, 음, 어, 어. <laughs> 내가 한번 잘 끓여볼게.
네. 아, 근데 오늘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어. 뭐, 뭐?
산타 모자 제가 가져왔거든요.
아, 진짜?
<laughs> 네, 분위기를 좀, 아, 아, 아니, 아니.
이거 두 개야? 그럼 최 피디랑 둘이 쓰면 되겠다. 나랑 최 피디랑.
아니죠, 아니죠.
아니, 아니, 왜?
초보 선장님이 쓰셔야죠.
아,
근데 이게 머리 사이즈가 적혀 있어요. 오십육 센티미터, 오십팔 센티미터인데, 과연.
어. 야, 나는, 나 완전 들어가지.
<laughs> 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아, 진짜 오시면 내가 양미리 다 드릴 수 있는데.
아, 여기 오면요?
어. 어, 오면 당연히 줄 수 있지.
아, 오.
한 마리씩.
아.
<laughs> 자, 물을 이제 잘 끓여서.
어, 잠깐, 물을 원래 넣고 끓이나?
어, 당연하지.
아닌데? 제가 알기로는 물이, 아, 물이 있긴 있어야 되는구나.
어. 어, 육수.
근데 너무 많지 않아요? 아, 육백에서 육백오십 그램이니까 네 개면은 이게 이천사백 정도 될까요?
어, 우리 지금 네 개잖아. 어, 너무.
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어차피 졸이면 되니까.
아니라고.
한강 되면 안 되니까.
<laughs> 어, 한강 안, 완전 안 되고, 나만 믿어.
<laughs>
나 이런 거 되게 잘해. 나는 밀키트 전문이야.
네.
우리 애들이 초보 선장님 요리 진짜 잘하니까 이 초보 선장님만 막 계속 칭찬해주니까 내 눈치를 살짝 보면서 엄마도 잘하는 거 있어.
네.
뭐 이랬더니까 누룽지.
<laughs> 아, 그래도 노력을 했네요.
<laughs> 예. 어. 어, 누룽지 잘한다고.
찾으려고.
아, 시원한 꽃게 육수네.
음.
엠에스지가 없네. <laughs> 어, 안에 다 아마 들어있을 거야.
완제품이니까 아마 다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육수 안에?
한 봉지를 해서 고추어묵을 넣고 끓이다가 물이 끓기 시작하면 사 분간 더 끓여달래.
젓가락 하나 드릴까요? 완벽하게 다 넣기 위해.
내내야지. 어, 다 섞여.
아,
나만 믿으라고.
아, 아.
<laughs> 어?
<laughs> 어, 어떻게 아셨지? 근데 진짜 추울 때 어묵탕 딱 먹으면은,
짱이야, 진짜. 이봐, 국물이 모자랄 것 같지 않아?
네. 안 모자랄 것 같은데요?
그래?
응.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모자랄 것 같은데.
가끔씩 집에서 해 먹거든요, 이거를.
어, 너무 맛있지?
네, 이거 덮어놓을게요.
어, 어.
근데 이게 거의 꺼질 것 같은데요?
아니야, 이게 계속 이 상태야.
네. 근데 너무, 너무 약하다. 그거는 어차피 해도 똑같, 어? 뭐야. 제가 끼울게요.
이걸로 그냥 해볼까?
아, 해볼까요? 아, 다르긴 하다.
아.
아, 소리도 나네요, 이제.
어.
하면은 좀 모자랄 수도 있겠다, 근데.
어, 아니, 한 개씩 다 하면 괜찮아. 그리고 라면 있으니까 라면.
아, 라면도 끓여드리면, 네.
어. 볼래?
네.
잘 봐. 하나, 둘, 셋.
오, 맛있겠다. 냄새 쩐다. 오.
와, 진짜 맛있겠다. 내가 먼저 기미 해볼까?
좀 바꿔놓을까요? <laughs> 어, 그럼 저희 한번 기미로.
<laughs> 그렇게 우리가.
<laughs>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기미 해야지, 당연히. 어. 야, 우리는 그냥 기미일 뿐이야.
네, 이거는 지금 저희가 맛이 괜찮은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야, 기미지. 아, 확인해야지.
<laughs>
그리고 간이 모자라면 보완해야 되니까.
네. <laughs>
음. 야, 비싼 오뎅이랑 다르다.
맛있네요, 진짜.
야, 이제 그만 끓여야 돼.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야, 우리 김이 한 개 더 할래? <laughs> 진짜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네.
이건 김이야.
어, 드세요. 전, 전 안 먹었어요.
아, 채피. 아, 뭐야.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인원이 열네 명밖에 안 돼.
오늘 적게 오셔가지고, 아, 이거 다 버려야 되면 아까우니까.
우리가 아까, 야, 그리고 무엇보다 크리스마스잖아.
네.
우리도 크리스마스야.
우리도.
어.
<laughs>
야, 근데 우리 이거 참 국물하고 먹어야 돼.
더 사올걸. 맞네요.
음.
국자 가져왔는데, 국자.
어.
제가 거기 넣어놨어요.
음. 와, 새 거야. <laughs>
<laughs> 이거 째로. <laughs>
이봐, 내가 국물 모자란다 했지? 국물은 조금만 먹자.
어, 짠할까요?
어, 짠하자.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이거 선장님이 계셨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양미리 때문에 정신이 없으셔가지고.
간이 딱 맞아.
아, 그래요?
야, 나 진짜 백종원 많이 봐가지고 실력이 진짜 늘은 것 같아.
아, 좋다.
내가 물이 딱 맞다 그랬지?
조금 싱거운데.
아, 응.
<laughs> 지금 제가 무슨 생각하는지 맞춰볼까요?
너무 맛있다. 응. 뭐?
한 개 더 <laughs> 먹을까 <laughs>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안 그래, 나. 야, 우리 저기 형님 얼마나 잡았는지 보자.
음, 가볼까요?
어, 우리 좀 기다려야 되니까.
네. 와, 속도 진짜 빠르다. 어,
우와.
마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하나만 들어오고 하나는 두 개나.
어, 이제 두 번째 거.
세 개 중에 하나, 하나만 온 거야.
어. 어묵 좀 드세요.
이거 먼저 하나.
이렇게 갔어?
어, 언니는.
어. 간을 너무 잘 맞추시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언니 이거 한 봉지만 넣으면 돼요.
하나 드세요.
사와가지고. 네. 이거 하나 드시고 하세요.
먹고 천천히 해도 되겠다.
어묵이라서. 예, 예.
네.
배 새로 들어오면.
어차피 기다려야 돼요.
어, 배에서 들어와야 되니까.
그럼 정리 좀 하고 살자.
어.
<laughs> 도둑, 도둑든지.
그러니까. 맛있죠, 언니? 어묵 되게 맛있죠?
맛있다. 저 사람들은 이거 끝나야 먹는데?
어. 이거, 어.
요것만 끝내고 이제 드리려고.
어.
중간에 또 장갑 벗기 뭐 하니까.
어.
요번 배는 또 좀 잡혔대, 어때?
아니요, 오늘 전체적으로 안 잡혔어요.
네.
없어요.
음.
어.
근데 지금은 또 많이 잡았을 것 같아요, 느낌에.
어.
어.
그래서 우리 좀 늦게 나갔어.
제발.
음.
거기서 한참 기다리다가 그리고 왔거든요. 어서.
추가로 좀 더 사와야겠는데요?
어. 어.
<laughs>
얘들 국물 잘 먹을 것 같아. 어.
예, 국물 잘 먹을 것 같아. 추워가지고 컵라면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물 끓여놨거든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제 한 분씩 이제 끝나고 있어요.
응.
아, 좀 더 끓이면 되겠다, 그럼.
어.
모자르진 않겠다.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모자가 잘 어울려요, 되게.
응. 아, 진짜?
그리고 안 떨어지는 게 신기해요.
어. 크리스마스 같아?
네. 이 생각보다 이질감이 없어요, 지금.
아. <laughs> 어, 이거를 왜냐면 치워야지 다음 거를 가지고 오잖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우와, 아, 저렇게 피는구나.
이거를 다 해가지고 이걸 다 해서 이걸 싹 쓸어내야지만 다음 그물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네. 와, 근데 신기하다, 이거. 정리가 순식간에 되네. 대박이다.
어, 이거 그물 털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
그러게요. 이제 막 빠지니까. 그래도 이번에는 꽤 많이 잡으신 것 같은데요. 전체 총량으로 따졌을 때. 이제 그 초보 선장님 이 년 차잖아요, 양미리 조업은. 성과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지금 상위권인 것 같던데요, 전체 여기 어부분들 중에. 근데 초보 선장님 들어올 기미가 안 보이세요.
야, 이거 하긴, <laughs> 하긴 더워.
<laughs>
야, 그리고 있잖아. 되게 많아.
아깝잖아요.
사- 이게 개수가 엄청 많아서.
맞아, 지금.
어제 왜 이렇게 커졌어?
그러니까 불었어요, 지금.
진짜? 아, 대박이다.
하나 먹어야. 어, 아, 이제 다 들어오신다.
아, 진짜?
빨리 빨리 먹어야 돼요.
혀 뒤어, 그러면은. 아, 너무 뜨거운데? 야, 근데 아까보다 더 맛있어.
어, 들어오신다, 들어오신다.
<laughs> 여기요.
음, 맛있어요, 이거.
감사합니다.
음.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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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 말도 못 하시네요.
어, 할 말을 잃었어.
<laughs> 드세요, 이거.
응. 이게 뜨거우니까.
음.
응. 응.
어, 감사합니다.
손 조심, 손 조심.
응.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땡.
맛있게 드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이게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빼줘야 돼. 계속 들어오시니까. 응. 응.
요거, 요거 가져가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땡.
안 드시는 게 아니었네.
어, 안 드시는 게 아니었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어, 그래도 다들 좋아해 주시니까 뿌듯하다. 클리어. 여기 있어요.
아, 국자 여기 있어.
네.
네네.
아, 이제 무게 재시는구나. 몇 킬로예요?
내용물만 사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아, 바구니 무게 빼면 사십 킬로그램.
어, 예. 그러니까 바구니까지 사십사 킬로그램.
와, 바구니가 사 킬로그램나 나가요?
삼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 로스 주는 거야.
아, 조금 더. 한국에 산지 얼마나 됐어요?
예, 이 년, 이 년 반.
아, 이 년 반이요? 어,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이 년 반이나 되셨대요? 여기 사신지? 어디 사세요?
내가 경충이에요.
충주?
충주?
충주.
아, 공부해요?
아니요. 직장해.
아, 아르바이트.
아, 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여섯 살.
형님이셨네. 그러면 일하러 오신 거예요, 한국에?
네.
아, 겨울에는 여기서 잠깐 일하고?
아니, 오늘 하루만.
아, 하루만? 그럼 처음 온 거네요, 그러면?
아,
네.
아,
힘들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같이 온 거예요, 둘이?
아, 같이.
아, 비는 날이라서 휴, 그 휴일이라서 오셨나?
아, 휴일이라.
아예 없네. 한 마리도 안 걸렸네? 진짜 한 마리, 아, 한 마리 있다. 아, 이럴 수도 있구나. 포인트가 진짜 중요한 건가 보다.
그러니까.
진짜 너무 속상할 것 같은데요?
어.
완전 꽝이네요.
아.
아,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이런 날도 있구나.
어.
시즌이어도.
어, 그럼 다 없어요, 다. 어, 하나도 없어. 우리 아까 다 갔다 왔어.
우리 아까 한 바퀴 돌았는데 아예 없어요, 지금.
어. 어, 아무도 없어. 어, 이거 한 개만 더 먹어.
안 잡히면은 아예 안 잡히는구나. 이렇게 안 나와도 다음날에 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좀 다 포인트가 안 좋았나?
응.
통통한 게 많이.
저 왠지 알았어요. 양미리들도 오늘 크리스마스인 거예요.
그래, 맞아. 어제, 어제 놀았다니까, 이브여서.
<laughs> 아, 맞네.
어, 오늘 쉬고 있어.
지금 자고 있네, 다.
어, 쉬고 있어, 쉬고 있어.
그래도 지금까지는 되게 많이 잡았잖아요.
고기 나는 자리도 서로 저거 하려고 난리인데.
아, 그쵸. 경쟁이 너무 치열하더라고요.
전쟁이야, 전쟁.
저희 일- 이제 좀 슬슬 눈치 보이니까 <laughs>
어, 그래, 가자. 어. 우리 갈게, 이제.
힘내세요. <laughs> 완선하세요.
어, 잘 가. 음.
언니, 언니 저기 아들?
응. 아니?
아, <laughs> 잠깐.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들이래.
<laughs>
아들.
언니, 많이 미안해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쿨해. 네, 이제 초보 선장님 배 나갔는데 진짜 이제 양미리 끝물이기는 한가 봅니다.
그니까요. 이거 지금 안 벗긴 거예요.
어, 새로 어, 한 열 마리 들어왔나?
나.
어, 그래서 이제 양미리는 아마 이번 편이 거의 이제 어, 끝이고 나중에 양미리 끝나고 난 다음에 선장님한테 이모저모 한번 들으면서 어, 하는 걸로.
네. 끝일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에 좀 수익이 상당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도 보시면 아까 첫 그물에 그래도 그래도 열두 가마 잡았네요.
어, 그러니까. 음.
근데 사실 적자래요, 이렇게 잡으면.
그러니까. 그래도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지.
이렇게, 예. 오늘만 그런 거고 그 전에는 계속 많이 잡으셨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까지 막 기분 상하지진 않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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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나쁘지 않아. 어, 뭐 이런 날도 있지.
네. <laughs>
자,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메리 크리스마스!